안녕하세요. 유니스라이프의 유니입니다. 여러분, 제가 <laughs> 이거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계속 악플이 달려가지고 한번 좀 정정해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서 조회수가 가장 높은 영상이 있어요. 바로 이 쇼츠 영상인데요. 이 영상은 조회수가 260만 뷰가 넘게 나왔어요. 진짜 엄청난 조회수죠? 제 통장에 찍히는 돈이 152만 원 정도였어요. 하지만 지금 저 런던에선 제가 한국에서보다 2배나 덜 벌고 있지만 렌트비로 한 달에 75만 원이 빠져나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6시에 퇴근을 할 수 있는데도 그냥 교통비 좀 아끼기 위해서 교통카드를 7시에 딱 찍습니다. 저는 외식하면 음료 되도록이면 안 시키려 하고 물도 수돗물 시켜요. <laughs> 점심값으로 나가는 돈이 좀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회사에 점심을 또 싸가지고 다니는 경우가 있는데요. 대신에 이런 제가 돈을 정말 정말 많이 쓰는 분야가 있는데 바로 그건 여행이에요. 제 1년 여행 예산 경비가 <laughs> 380만 원이에요. 제가 좀 지지리 궁상 떨면서 도시락을 싸거나 지하철 그렇게 아끼면서 저는 그 돈으로 여행 간다 생각하니까 쓸만하구나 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다 그런 것도 저에게 하는 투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 영상에서 가장 비판적으로 달린 댓글이 총 3가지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 이렇게 여행 다녀서 돈을 모으기는 하나요? 돈 안 모으나요? 이런 댓글이 진짜 많았어요. 근데 저 돈 모읍니다. 저 돈에 굉장히 관심 많은 사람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는 가계부를 3년째 정말 10원도 빠뜨리지 않고 가계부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제 5년 뒤, 10년 뒤 재정 목표까지 이미 다 세워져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여행도 1년 여행 경비가 사실 정해져 있어요. 그 여행 경비 안에서 쓰는 거고, 이미 저는 그리고 몇 천만 원 이상 모아둔 돈이 있어요. <laughs> 아직 1억은 못 모았어요. 한 달에 정말 적게 모을 때는 150만 원 정도 모으고 기본적으로 한 200만 원 정도 모으고요. 돈을 많이 모을 때는 300만 원 이상도 한 달에 저축을 합니다. 그래서 이 댓글에 답을 드리자면 저는 돈 모읍니다. 두 번째 질문이 있어요. 여행이 왜 투자인가요? 여행은 소비입니다. 라는 말이 있는데, 사실 제 경우에서는 여행은 뭐 반은 소비고 반은 투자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지금 한국 나이로 27살의 나이에 27개국 이상을 여행을 했어요. 여행을 하면서 가치관이 많이 달라졌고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졌고 저 외국인 친구 정말 정말 많이 사귀었고 저 영어 진짜 빨리 늘었어요. 결론적으로 제가 이 가치관이 바뀌면서 영국에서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전 지금 영국에서 살고 있고 영국 회사에서 그 많은 외국인 친구들과 같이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오게 된 게 다 그 여행을 하지 않았더라면, 제가 뭐 워킹홀리데이 이런 걸 안 갔더라면 지금 저는 이 자리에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여행이 저에게는 분명 많은 투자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실 여행이 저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스트레스 해소제예요. 그래서 그냥 정신 건강 챙긴다라는 생각으로도 그것도 어느 정도 약간 투자 개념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거 진짜 많이 달렸는데 저래서 결혼은 하겠나? 결혼은 못 하시겠네요. 이런 댓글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뭐 결혼을 뭐 제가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죠, 미래에. 근데 고작 제가 여행을 많이 간다는 이유만으로 왜 결혼을 못할 거라 생각하시는지, 제가 뭐 잘못했나요? <laughs> 저는 그냥 여행을 많이 갔을 뿐인데 <laughs> 본인 결혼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제 결혼 신경 안 쓰셔도 되니까 그런 댓글은 이제 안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쯤 되면 쟤는 맨날 여행 다니는 것 같은데 돈을 대체 어떻게 모았지? 라는 질문이 있으실 텐데, 이번 달에만 3나라 이상을 여행했어요. 저 슬로베니아 가서 자전거 트립 하고 왔고, 스페인 가서 그라나다랑 세비야 놀러 갔다 왔고, 얼마 전에는 그리스 갔다 와서 아테네, 산토리니, 미코노스 이거 다 보고 왔는데, 이거 한 달에 일어났어요. 지금 <laughs> 한 달에. 그만큼 여행을 많이 다녀왔는데 돈을 어떻게 200, 300씩 모으느냐라고 질문이 있을 텐데요. 우선 저는 근로소득만 받았던 시기는 이미 많이 지났어요. 근로소득 외에 부수익을 제가 이미 많이 만들어 놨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지금 유튜브 하고 있는 게 있죠. 아직 유튜브 애드센스는 승인이 안 났어요. 그래서 유튜브 조회수로 돈을 벌고 있지는 않지만 이걸로 제 홍보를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가끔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모글즈 관련해서 영상 올리잖아요. 그래서 그 모글즈 활동 통해서도 돈을 조금씩 소액이지만 받고 있고, 올해 말쯤엔 애드센스 승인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더 본격적으로 조금 돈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전자책을 쓴 게 있어요. 크몽이랑 탈잉에다가 올려놨는데 이것도 이미 한 20권 이상 팔렸어요. 그래서 이 전자책으로도 좋은 수익을 얻고 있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멘토링 활동을 하고 있어요. K-무브 멘토단이라고 제가 작년에 이제 영국으로 해외 취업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멘토링 활동을 하는 게 있거든요. 그거 작년에도 했었고 올해도 똑같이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멘토링 활동으로 받는 수익, 그것도 제 부수익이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는 한국 외대 해외 취업 강연이 있었어요. 그래서 1시간 동안 강연을 하고 돈을 얼마를 받는 이런 식으로 부수익이 있기 때문에 뭐 멘토링 강의, 책 이런 걸로도 지금 부수익을 많이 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수익을 다각화했기 때문에 그나마 돈을 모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소득뿐만 아니라 지출을 통제하는 거, 이것도 정말 중요한데요. 사실 돈 모으기의 큰 파트는 두 가지예요. 더 벌고 덜 쓰기, 이렇게 두 가지거든요. 이제는 덜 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제 경제 가치관 중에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출 4계명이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도 따라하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은데, 첫 번째는 가계부 무조건 쓰기입니다. 측정할 수 없으면 개선할 수 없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이거 진짜 진리예요. 돈을 내가 어디에 어떻게 쓰는지 파트별로 나눠서 본인의 소비 패턴을 무조건 측정해보세요. 근데 이거는 가계부를 쓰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요. 내가 식비 얼마나 쓰는지, 주거비에 돈을 얼마나 쓰는지, 교통비, 아니면 내 술값 뭐 이런 걸 얼마나 쓰는지 무조건 측정을 해보세요. 이거를 눈으로 본인이 직접 확인을 하지 못하면서 돈을 더 많이 벌고 싶고 돈을 더 많이 모으고 싶다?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요. 여러분들도 정말 좋은 습관이니까 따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편한 가계부 어플을 이용하고 저는 수동으로 다 직접 씁니다. 이거 쓰기 귀찮아서 돈 안 쓸 때도 있어요, 가끔. <laughs> 그 다음에 두 번째, 단돈 1,000원이라도 그만한 가치가 없으면 절대 돈을 쓰지 않습니다. 이거 그냥 1,000원이니까 산다? 이런 거 절대 안 해요. 무조건 필요한 것만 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유가 무조건 있어야 돼요. 정말 그 안에 내재된 가치가 없다면 정말 100원도 아까워요. 저는 그냥 정말 뭐 500원, 1,000원 이런 거 그냥 막 쓰는 습관, 그거 한번 잡아보시면 그것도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그 달에 소득이 높다고 해서 지출도 똑같이 늘리지 않는다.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 프리랜서 일도 하니까 달마다 수익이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근로소득은 일정하게 정해져 있는데 부수익이 들쭉날쭉 하거든요. 어떤 달은 부수익이 뭐 몇백만 원이 될 때도 있고 어떤 달은 부수익이 없을 때도 있어요. 근데 부수익이 뭐 100만 원, 200만 원 됐을 때 그 달의 지출을 똑같이 그만큼 늘리지 않아요. 절대. 지출은 비슷하게 유지를 항상 합니다. 뭐 조금의 차이는 있겠지만 대신 그 달의 저축률을 정말 많이 높이는 편이에요. 그 다음 네 번째, 마지막인데요. 부채는 되도록이면 사지 않는다 입니다. 자산과 부채의 차이를 아시나요? 이거 약간 어려운 개념이긴 한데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쓰셨던 로버트 기요사키가 이 부분도 되게 얘기를 많이 해주는데, 자산이 어떤 거냐면 여러분의 주머니에 돈을 자꾸 넣어주는 게 자산이에요. 부채는 여러분의 주머니에서 돈을 빠져나가게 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감가상각이 되는 게 부채예요. 예를 들어서 자산은 어떤 거냐면 아파트가 있어요. <laughs> 저는 없어요. 아파트가 있다고 치면 아파트를 세를 내줘요. 월세가 매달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여러분에게 계속 돈을 주는 거, 그거 자산이고요. 이 영상들을 만들 때 쓰는 컴퓨터, 핸드폰, 그리고 어도비, 가치를 창출하고 이걸로 인해서 제가 돈을 받잖아요. 이런 것도 자산, 아니면 뭐 자산을 만들기 위한 도구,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감가상각이 되는 건 다 부채거든요. 감가상각 많이 되는 게 차는 부채예요. 명품백 이런 것도 부채입니다. 너무 비싼 옷 산다던가 화장품, 진짜 비싼 메이크업을 산다던가, 저는 스킨로션 이런 거 그냥 몇천 원짜리 사요. 선크림 이런 거 몇천 원짜리 사거든요. 헤어, 머리에 필요 이상으로 너무 많은 돈을 쓴다. 다 부채고요. 네일, 저 네일 아예 안 해요. 그리고 술자리도 저는 부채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부채들은 되도록이면 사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감가상각이 되는 거는 최대한 안 사는 게 저의 마지막 지출 팁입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쫌쫌따리 조그마한 물건 같은 거 되게 안 사게 돼요. 왜냐면 그거 다 감가상각이잖아요. 그래서 짐이 없으니까 뭐 되게 미니멀리즘도 되고 되게 좋습니다. <laughs> 여기까지가 저의 지출 4계명이었고, 쇼츠 영상에 좀 궁금증과 오해가 풀렸으면 좋겠고, 제가 이런 경제적인 가치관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좀 공유를 하고 싶었어요. 저는 사실 여행 다니는 것도 너무 좋아하고 돈 모으는 것도 정말 정말 좋아요. 근데 사실 이 여행 가는 것과 돈 모으는 게 같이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laughs> 정말 상반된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안에서 최대한의 접점을 찾아가지고 정말 좀 최대한 돈 안 들이면서 여행하고 최대한 부수익을 어떻게든 늘려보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도 제 영상 보시고 조금 팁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